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일일학습의 용어 정리죠. 자, 우리가 민법 많이 쓰는 거 가등기담보란 말이 있죠. 가등기담보라고 부르기도 하고 뒤집어서 담보가등기다 이렇게 쓰기도 해요. 가등기담보, 담보 같은 말인데 민사특별법 배울 때 우리가 보면 변칙담보라고 부르죠. 변칙담보. 이 변칙담보라는 말이 뭐냐면요. 원래 부동산 이용해 돈을 빌리는 건 저당을 잡히는 거예요. 등기 을구에 저당을 잡히는 거예요. 근데 저당을 잡지 않고 채권자들이 돈을 빌려주면서 채무자 부동산에, 자, 이거 채무자 부동산에 쳐봅시다. 등기부예요. 갚고, 갑이 채무자고 을이 만약에 채권자인데 을 채권자가 돈을 빌려주면서 이 등기부 을구에 저당을 잡았다가 돈 안 갚으면 경매에서 경락 돈을 받아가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고 소유권 이전형을 택한다. 소유권 이전형. 돈을 받기 위해서 소유권 이전형을 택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돈을 빌려주고 채무자 부동산에 2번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 을 채권이 잡아놨다가 돈을 갚으면요. 돈을 갚으면 가등기 말소시켜주고 돈 못 갚으면요. 돈 대신 본등기. 본등기 내버리고 본등기 내서 돈 대신 받을 돈 대신 소유권을 가져버리는 거예요. 그런 담보제도를 가등기 담보를 잡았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채권자들 을 채권이가 폭리를 취하겠죠. 돈 몇 푼에 갚은 땅이 날라가고 집이 날라가잖아. 이런 폭리를 취했다는 거예요. 이런 폭리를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법이 가등기 담보에 대한 법률이다. 이런 담보를 견제하는 것을 우리가 담보등기법이라 부르는 건데, 이렇게 잡는 거, 이렇게 잡는 것을 담보등기 잡았다라 표현한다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대물변제 예약이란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대물변제 예약이란 말은 또 뭐냐? 응? 뭐 예약계약이라 그래요. 예약. 예약이란 본계약 체결할 거 미리 약속하는 거예요. 대물상환 예약, 대물변제 예약, 매매 예약. 그럼 예약이라는 건요. 언제가 내가 본계약을 원할 때, 본계약을 내가 확실히 체결하기 위해서 미리 체결하는 계약을 예약이라 부르잖아요. 그럼 우리가 비행기 티켓도 예약하고 극장표 예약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원할 때 비행기 탈 수 있도록, 내가 원할 때 영화를 볼 수 있도록. 마찬가지예요. 채권자 돈을 빌려주면서 채무자 부동산에 예약계약을 맺어요. 예약. 이 도장 찍어라. 응? 대물변제, 보통 이게 대물변제 예약. 이 다음에 돈을 못 갚으면 돈 대신 대물, 부동산 대신 갚겠다. 이 도장 찍어라. 도장 찍고 네 등기부에 가등기 잡아줘. 그러다가 이제 돈 못 갚으면요, 본등기 내는 거야. 그 본등기 내는 것을 예약 완결권 행사라 부르는 거예요. 하나 예약이라는 것은 예약권자가 내 원하기만 하면 일방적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예약계약이에요. 그래서 채권자들이 예약계약 맺고, 응? 대물변제 예약 맺고, 응? 돈 못 갚으면 본등기 내는 것을 예약 완결권 행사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돈 대신 부동 가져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예약이 비행기 티켓 예약하고 극장표 예약하다 배우는 것이 아니라 말뜻은 그런 뜻이었는데, 아, 그 예약이라면 본계약을 미리 약속하는 계약이잖아. 이게 변질이 돼갖고요. 사회적 작용은 뭐래요? 사회적 작용은 채권 담보작용을 하더라는 거예요. 돈 받는 방법, 내 채 확보하는 방법으로 예약을 쓰더라는 거예요. 비행표 예약하자 배우는 건 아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런 뜻이었는데 이게 변질돼서 어떻게 쓴다? 채권에 내 돈 받는 수단, 채권 담보 수단으로 예약계약을 활용한다. 돈 대신 땅으로 집으로 대신 돈을 갚겠다. 되면 예약계약 맺고 본등 내버리는 거, 이렇게 부르는 거죠. 자, 명의신탁이란 말은 자기 명의로 등기를 안 내는 거죠. 남의 명의로 등기를 내는 거죠. 우리가 명의신탁이라 부르죠, 보통. 그래서 이 명의신탁의 목적은 부동산 탈세, 탈법. 이 탈법 행위로서 이게 많이 이용되죠. 그래서 남의 명의로 등기 내는 거. 이런 걸 규제하겠다는 게 실명등기법이죠. 그래서 남한테 자기 땅을 맡기는 사람을 명의신탁자라 부르고, 명의신탁자. 그래 내 명의로 등기해. 그 명의를 빌려주는 사람을 명의수탁자라 부르죠. 그럼 등기 떼어보면요, 누구 명의로 등기되어 있습니까? 수탁자 명의로 등기되어 있죠. 등기는. 하지만 실제는 소유자는 등기나 수탁자 아니라 신탁자 되는 거죠. 그래서 탈세나 탈법행위라는 것이 바로 명의신탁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거 규제하겠다. 응? 이런 걸 통해서 탈세 투기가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규제 만든 법이 실명법이죠. 이 다음에 우리가 한 문제 나오죠. 하지만 제가 기초에서 얘기했지만 우리가 명의신탁도 예외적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있다 그랬죠. 원래는 종종 부부 사이 하나 더 추가됐죠. 이번에 종교단체. 이 종교단체가 아주 힘이 막강해요. 얘들은 명의신탁 하더라도 처벌하지 않고 유효성 인정하고 응? 해도 좋다. 특례 인정. 종종 부부 종교단체 특례 인정해서 예외적으로 유효로 된다는 거. 자, 이런 얘기들은 실명법, 민사특별법에 우리가 상세히 공부할 것들이고요. 자, 이런 것들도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되고. 자, 그런 다음에 다음 문장을 보면요. 자, 물상대란 말이 있죠. 물상대란 말도 다 일본 한자 용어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보통 담보자분, 이 담보 목적물이 자, 내가 돈을 빌려주고 건물에 저당을 잡았어요. 건물에. 아, 채무자 건물에 저당을 잡았단 말이에요. 저당권이란 말이 뭡니까? 이 다음에 돈을 못 갚으면 이 건물을 경매에서라도 그 경매에서 경락대금에서 내 돈을 먼저 받아갈 수 있는 권리가 저당권이란 말이에요. 근데 담보자 목적물이 멸실했어, 멸실. 아, 건물 저당 잡고 돈을 빌려줬는데, 아, 잠깐 불나서 없어졌어요. 장마 때 무너졌어요. 그래버리면 경매할 게 없잖아요. 그랬을 때, 다 목적물이 멸실됐을 때, 이 가치변형물이 나와요. 가치변형물. 화재보험금이 나와요. 그 화재보험금이 나오면 화재보험금을 쫓아 저당권자가, 응? 그 화재보험금을 건물주한테 지급하지 말고 나에게 먼저 지급해달라고 주장하는 것을 물상대위 주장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물은 불나서 없어지면 멸실되지만 토지잖아요. 토지도 없어져 안 없어져요? 토지도 없어져요. 토지가 뭐 흙을 파는데 없어지는 건 아니고 저당 잡은 토지가 돈 1억 빌려줘 저당 잡았는데 토지가 수용당했어. 수용은 원칙이란 말이에요. 수용당한 토지를 내가 경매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럼 수용보상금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수용한 광고 쫓아가서 제가 저당 토지 1억씩 저당 잡은 사람입니다. 여기 채권증서 여기 있고 저당권 잡은 거 등기 여기 있습니다. 그 수용보상금 중에서 1억은 토지 소유자 주지 말고 나에게 먼저 지급해 주세요. 라고 주장이 뭐라다? 물상대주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이렇게 해서 내 돈 먼저 받는 방법이죠. 이런 걸 물상대위라고 부르는데 담보자, 담보권자들은 기본적으로 이 물상대위가 있다는 거죠. 이 권리가 있다는 거죠. 화재보험금, 수용보상금 쫓아가서 내 돈 먼저 갚아달라 요구하는 거, 물상대위 취한다 얘기한다는 거. 자, 이런 게 이제 물상대위인데 담보물권에서 많이 나오죠, 이 얘기가. 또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중요한 파트의 물상대위는. 그 다음에 이 부당이득이라는 게 있는데 민법은요. 아, 여기 보세요. 아무 법률상 원인 없이 타인의 재산 또는 노무로 인해서 이득을 취한 것을 부당이득이라고 부르는데, 이 부당이득이라는 말은 언제 많이 쓰냐면요. 이게 정치적 시험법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배워보면 어느 법률행위가 어느 계약이 무효가 되거나 그 계약 자체 취소가 돼버리면 다 없었던 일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무효가 되기 전에 내가 준 것이 있고 받은 것이 있고 어느 계약이 취소되기 전에 내가 준 것이 있고 받은 것이 있다면 내가 받은 것은 받은 대로 돌려주고 준 것은 돌려받고 하는 것을 뭐라 부른다? 부당반환 문제가 벌어진다. 항상 무효 취소했을 때 얘기가 나와요. 어느 계약이 무효 취소됐을 때 그 취소되기 전까지 내가 준 것은 돌려받고 받은 건 돌려주는 것을 뭐라 부른다? 부당반환이라 부른다. 이 무효 취소에 쓰는 용어에 주로요. 국어학적 풀이는 여기 쓰는 거지만요. 자, 이 부당반환은 뭐 정치적 시험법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무효 취소에서 용어들을 많이 쓴다는 것을 좀 봐주시고, 부당반환, 부당이득, 무효 취소 이런 얘기 보면, 자, 은닉행위라는 게 있어요. 요 얘기도 굉장히 총체 중요하죠.
은닉행위란 말은 국어학자 뭐냐면요. 무엇을 숨기기 위해서. 그러니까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은 부모 자식 간에 아버지가 자식한테 실제는요, 아파트 한 채를 증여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증여를 하면 증여세 왕창 나오잖아요. 실제로 이루어지는 건 증여인데 이 증여세를 탈세하기 위해서 겉으로는요. 겉으로는 뭐 한 것처럼, 겉으로는 부모 자식 간에 매매한 것처럼 꾸미는 거야. 그러면 뭐보다는 증여세보다는 양세가 싸잖아요. 그러면 은닉행위란 말이 증여를 숨기기 위해서, 무엇을 감추기 위해서 다른 걸 가장하는 거예요. 누구 속이려고요? 국세청 속이려고. 그래서 양도세 무는 게 이거 무는 것보다 싸잖아요. 그래서 은닉행위란 말은 부동산 은닉행위란 말이 나와요. 증여를 감추기 위해서 매매하고 꾸미는 거, 뭘 감추고 다른 걸 가장하는 거, 은닉행위한다 부르죠. 그래서 이제 부동산 통렬 표시에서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례 문제죠. 우리 시험 문제. 그런 뜻이다. 부동산에서 주로 이 얘기가 많이 나온다. 여기 뭐 뜻풀이 한 번씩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되는 얘기고요. 자, 어쨌든 부동산 은닉행위 그러면 증여를 감추기 위해서 겉으로 매매한 것처럼 꾸미는 거. 이 단어를 기억해 달라는 거죠. 자, 은닉행위라는 말. 자, 자기계약이란 말이 있는데 대리 배울 때 이게 잘 나오죠. 대리인들은 대리권 있더라도 자기계약 쌍방대리를 하지 말아라. 그러면 이 자기계약을 금지시킨다. 그러니까 누구를 생각하면 중개사 생각하시면 돼요. 중개사들. 자, 보세요. 중개사들은 중개 의뢰물을, 자, 내가 땅을 팔아달라 맡겼어요. 중개사님, 이 토지 좀 시세에 따라 거래해 주세요. 응? 아, 요즘 시세가 뭐 얼마밖에 안 됩니다. 뭐 좀 아파트 많이 떨어져서 급매물 시세가 이것밖에 안 됩니다. 어쨌든 뭐 잘 좀 팔아 매매해 주세요. 맡겼어. 근데 중개사가 중개 의뢰물을 지가 매수인데서 매수해 버리는 거야. 응? 다시 연락 와서 하루 만에, 저기 내가 이렇게 매수하면 안 될까요? 시세가 이런데 딱하다니까 내가 조금 더 주고 매수할게요. 중개사가 중개 맡긴 의뢰물을 직접 자기가 매수인데 매매하는 거. 그럼 자기 혼자 계약서 쓸 거 아니야, 혼자. 이게 자기 계약이에요. 이걸 허용해버리면 누가 손해볼까요? 아, 자기 계약하면 중개사가 손해보겠어요? 중개 의뢰 맡긴 매도인 쪽이 손해보겠어요? 그래서 손해볼 염려가 있기 때문에 공인중개사들은 자기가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대리인들이 있어요. 대리. 내 대신 팔아서 대리권 줬어요. 대리인들은 네가 직접 대리권 받은 거 목적물을 직접 매수하지 말라는 거야. 이런 일 해버리면 본인한테 손해가 끼치고 그 대리인이 중개사가 이익 볼 확률이 커졌다는 거죠. 그 자기 계약은 금지한다. 본인의 이익을 뭐 할 염려가 있어? 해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기 계약이라 부르는 거죠. 이 다음에 대리 배울 때 많이 나오는 용어예요. 자, 그런 다음에 총유란 말이 나오죠. 총유. 총유요.
자, 공동소유라 불러요. 사람의 소유 형태는 내가 토지건물을 갖고 있다. 이걸 소유 형태라 불러. 내가 토지건물 소유권이 있다. 둘 중에 하나예요. 단독 소유. 나 혼자 가지면 단독 소유. 하나의 토지 건물을 여러 명이 함께 갖고 있어. 여러 명이 함께 가지면 공동소유. 단독소유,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공동소유는 다시 유형이 세 가지 나눠져요. 여러 명 함께 가진 거야. 하나의 토지를 여러 명 함께 가졌는데 거기 세 가지 형태다. 하나는 공유라는 형태가 있고 거기에는 합유라는 형태가 있고 거기에는 총유라는 형태가 있어요. 총유. 이게 나눠지는데 잘 쓰는 용어는 아니에요. 이게. 이 총유 그러면요. 여러 명 함께 가졌어. 토지 건물 함께 가졌는데 각자 자기 각자의 개개인의 이 개개인이요. 개개인의 지분, 내 몫, 지분은 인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전체로 재산이 될지만 근데 개인 몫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체로 재산만 있을 뿐이야. 그러니까 총유 그러면 대표적인 게 뭐 종종 땅, 문중 땅, 이게 총유예요. 우리 종원이 300명이야. 근데 300분의 1이라는 지분이 있는 거 아니에요. 전체 재산 내 개인의 몫 인정하지 않는 거, 종종 땅, 문중 땅, 교회, 사찰 이런 데 토지건물 갖는 것을 총유라 불러요. 그런데 그 종원들, 이게 종종 땅이면 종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종원. 교회 가서 그 교회 뭐라 그러죠? 그 신도라 그럴 거야. 신도들 있잖아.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사원이라 불러, 사원. 사원. 개개인의 지분 인정하는 전체. 우리 전체로서의 재산은 될지언정 개인의 몫을 인정하지 않는 건 총유라 부르는데 총유 그러면 종종 땅, 문중 땅 이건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런 얘기들이 이 다음에 이제 소유권 파트 가서 우리가 상세히 볼 것이고, 공유, 합유, 총유. 각자의 몫인 지분이 없다. 자, 환매라는 게 있죠. 환매는 되사오는 매매예요. 환매매. 근데 되사오겠다. 일단 네가 나한테 저 1억 원을 줘. 그러니까 네 앞으로 소유권은 옮겨줄게. 근데 내가 3년 내에 1억 플러스 이자 되갚으면 나에게 다시 되팔겠다 얘기해줘. 이게 돈 빌려 쓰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 빌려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환매라는 것이 있다. 환매매. 이게 결국은 채권, 담보제도, 돈 빌려 쓰는 방법이에요. 돈을 빌려 채권자 앞으로 소유권 넘겨놓고 돈을 갚아야 소유권 찾아오는 거. 그 환매 특약 등기 낼 수 있어. 등기 내면 누구한테 다 전할 수 있는 거예요. 돈 빌려 쓰는 방법이다. 환매는 결국은 매매라는 형식을 빌리고 있지만 실제는 채권 확보, 돈 빌려 쓰는 방법이다. 이런 걸 우리가 이제 환매를 매도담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이 다음에. 이건 좀 어려운 얘기예요. 환매는 이다음 환매특약 등기라고 먼저 공시법에서 환매 등기를 배우셔야 돼. 이걸 공부 배워오셔야지만이 민법에서 어쩌다 한번 다룰 수 있어요. 등기를 알아야 돼요. 환매특약 등기. 여기서 배우고 와야 된다. 돈 빌려 쓰는 방법이다. 일종 매도담보라 부르는 거다. 해지란 말이 있고 해제란 말이 있죠. 해제, 해지. 자, 우리 기초 강의할 때 봤지만 해지는 계속적 계약을 소멸시키는 거예요. 고용계약을 해지한다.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다. 우리가 보통 한번 임대계약 맺어지면 몇 년이고 계속 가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차임을 연체해. 월세를 몇 달치 못 내. 오늘부로 임대계약을 해지한다. 고용계약이요. 한번 맺어지면 10년, 20년 가는 거야. 근데 업무에 태만하고 뭐 회사 돈 빼들려서 걸렸어. 고용계약을 뭐 한다? 해지한다. 한번 계약하면 계속적 계약을 장래가 끝내는 거야. 근데 해지는 해지한다고 장래를 향해서만 계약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소멸되는 거지. 과거로 돌아가는 소급표는 없어요. 오늘부터 장래를 향해서만 끝나는 거지 과거로 돌아가지는 않아요. 이렇게요. 장래에 대해서만 효를 잃는 거를 해지한다 본다. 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시험법 하나밖에 없어요. 임대차 계약은 해지한다. 매매계약, 교환계약 해제한다. 제가 기초가 할 때 해제와 해지 차이점 얘기했죠. 과거로 돌아가 소급표가 있으면 해제. 오로지 오늘부터 소급표 없이 장래 향해서만 없어지면 해지한다. 이렇게 부르는 거죠. 임대차 계약은 해지한다. 라는 용어를 쓰는 거죠. 자, 여기까지 잘 정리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